아니 분명 세 명이서 하는데 왜 맨날 내 혼자 하는 기분이냐고. 왜 그타 하자고 부른 건데.
만 원, 만 원 들어왔다.
니가 잘하잖아. 아,
아, 그렇게 말해주니까 기분 좋은데.
어, 아, 됐다. 갑자기 칠만 오천 원 왜 들어오냐? 뭐지?
오, 어, 뭐야, 발각이 어떻게 했어? <laughs> 저런 게 있어?
아니, 어제 우리 저거 하고 논다고 개웃고 있어.
저 어떻게 한 거야?
맨, 맨손이랑, 맨손이랑 수류탄 들고 X, 좌클릭 우클릭. 총이나 무기 들면 손으로 하고.
<laughs>
Now you can stop time with Preservex. At funerals, they always say how wonderful the deceased looked. The secret is it preserves the